샬롬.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말과 행동에 있어서 늘 우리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욥기 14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욥의 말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욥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질문하는 것들, 하나님 앞에 지금 하소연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우리가 동일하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껴지는 것들, 또 하나님 앞에 궁금한 것들, 하나님 앞에 묻고 싶은 것들, 그런 것을 가지고 지금 욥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절 2절에 지금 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짧은 인생이다. 긴 이란 그 세상을 볼 때, 긴 세월의 세상을 볼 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은 너무나도 짧은 인생이다. 지금 욥은 먼저 그것을 전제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죠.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도 우리의 이 인생을 빗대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일 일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야고보 사도도 이야기하죠. 우리의 인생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그런 안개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 욥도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우리의 이 삶이 마치 그림자와 같은 삶 아니냐. 지금 욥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정도로 우리의 삶이 이렇게 짧다는 것을 지금 전제로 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욥이 무엇을 질문하냐면은 3절 4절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자, 지금 여기서 욥이 무엇을 하나님 앞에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이 이렇게 짧은데 정말 안개와 같고 그림자와 같은 정말 이 영원한 세상에 비하면은 한낱 덧없이 정말 짧은 인생인데, 하나님, 그런데 이렇게 짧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우리 인간이 이러한 짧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인데 왜 굳이 하나님 이렇게 우리들을 주목하셔가지고 옳고 그름까지 판단하시려고 하십니까? 지금 욥은 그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 짧은 시간에 지금 이렇게 우리들을 감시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우리 즐기면서 살기도 정말 짧은 인생인데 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이렇게 고난도 주고 슬픔도 주고 아픔도 주는 것입니까? 지금 욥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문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욥의 이 지금 질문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또 생각해야 됩니까? 사실 이 인생이 짧고 정말 덧없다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가, 그것을 깨달을 줄 아는 것부터가 우리의 지혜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그것에 대해서 반문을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덧없는 인생, 짧은 인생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자신의 그 인생을 허비하면서 즐기면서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 땅의 모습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들은 정말 이 인생이 짧고 덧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감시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부터가 사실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도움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곧 지혜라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지혜가 출발되어지는 것이고요. 지금 앞으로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말씀 가운데 나누겠지만은 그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우리가 더욱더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욥은 지금 5절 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의 날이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 눈을 돌이켜 그를 품꾼같이 그의 날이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 앞에 무엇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냐면요. 어차피 우리의 날수가 이 짧은 인생 동안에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욥은 계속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감시하지 말고 어차피 짧은 인생 정해진 기간 동안에 하나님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저를 그냥 이렇게 홀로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까? 그냥 마음껏 짧은 인생 그냥 마음껏 살아가도록 그렇게 홀로 내버려 둘 수 없는 것입니까? 이렇게 지금 욥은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서 나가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것이 이제 우리의 마음이고 때로는 그것이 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이 짧은 인생 동안에 그냥 편하게 그냥 홀로 이렇게 아무런 그 감시도 느껴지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면은 편하지 않을까, 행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 여러분, 지금 이 욥의 이 말은 하나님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제가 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너무 고됩니다. 이런 이야기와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감시하지 않으시고 나를 자유롭게 내버려 두시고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자유롭게 내버려 두심으로 내가 혼자 홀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할 것 같고 편안할 것 같고 그것이 즐거울 것 같지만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가지 않는다면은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런 신경도 쓰시지 않고 우리들을 자유롭게 내버려 두시면은 우리는 십중팔구, 아니 거의 대부분이요, 우리는 죄에 훨씬 더 깊게 물이 들어갈 것입니다. 죄에 방만해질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나마 죄에 대해서 절제할 수 있고 우리가 그나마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신앙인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하나님을 신경 쓰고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이 정상적인 이런 신앙인들이라면 그런 마음들이 누구나 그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가 이렇게 죄에 방만해지지 않고 죄에 깊숙이 빠져 들어가는 데 있어서 절제할 수 있는 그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욥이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것처럼 하나님, 저를 이렇게 홀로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까? 이 인생의 짧은 정해진 기간 동안에 그냥 마음껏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그것이 요구하지만은 이것이 곧 우리에게 자유를 줄 수 없다는 거, 이것이 오히려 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이것이 훨씬 더 죄악의 깊은 수렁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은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욥의 말을 보면서 한 번쯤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욥은 이제 7절부터 12절에 걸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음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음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젖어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지금 욥은 다시 한번 이 인생의 무상에 대해, 인생 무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예, 이런 그 자연의 생태계는 그 순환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죽은 것처럼 보여도 지금 이 욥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줄기가 다 마르고 뿌리가 마른 것처럼 보여서 마치 눈에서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거기다가 물을 다시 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물이 말랐던 그 나무들이 다시 살아나고, 물 때문에 말랐던 나무들이 다시 살아나고 이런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 인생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은 이 땅에서 이렇게 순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어버리면 이 땅 가운데서 호흡이 끊어지면 이 땅과의 삶과는 영원한 이별이죠. 그것을 지금 욥은 빗대면서 이 인생의 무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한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그 인생의 무상 가운데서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까? 어차피 짧은 인생이라면은 어차피 우리가 이 땅에서 계속해서 순환되어서 살아가지 않고 어차피 마감되어지는 그러한 삶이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무엇이 이 짧은 인생 가운데 바르게 살아가는 것인가? 그것을 우리는 더 깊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선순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선순위를 바르게 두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 짧은 인생을 망치는 그런 지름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욥의 고백 가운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비록 나무들이 같은 <clears throat> 죽어 보이는 나무들이 물을 줘서 살아나고 뭐 그렇게 해서 뭐 수백 년을 사는 나무도 있다고 하지만은 우리 인생 가운데서는 굉장히 짧은 인생이죠. 그 인생 가운데에서 우리가 정말 즐겁게 사는 것은 이 짧은 인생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짧은 인생 속에서 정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고 가치 있는 삶일까. 그리고 이 인생의 비록 이 땅에서의 인생의 호흡은 다 끊어지지만은 그것을 마감되어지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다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될 터인데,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기 위해서 이 짧은 인생, 이 땅에서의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일까? 우리는 반드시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 무상에 대해서 한탄할 것이 아니라 이 짧은 인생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 것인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짧은 인생 속에서 오늘도 정말 가치 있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가장 지혜로운 삶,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짧은 인생을 한탄하면서 짧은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지 않으시는 그러한 홀로 된 인생을 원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정말 이 짧은 인생에 대해서 한탄하면서 그 짧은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감시하는 것처럼 느껴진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그런 것들을 많이 욥의 마음 가운데서 느낄 수가 있는데, 하나님 우리 역시도 그런 동일한 마음을 느끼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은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정말 그것을 느끼며 하나님의 눈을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된 은혜요, 참된 그 지혜의 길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짧은 인생 속에서 그것에 한탄하기보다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인가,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 옳은 삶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